안녕하세요. 용궁불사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이제 의류 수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그냥 아무렇지도 않고 대수롭지 않게 이렇게 의류를 막 이렇게 섞어서 겉옷이 됐건 속옷이 됐건 양말이 됐건 그냥 막 섞어서 이렇게 수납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반면에 꼼꼼하신 분들은 어, 딱 이렇게 분류를 해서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분명한 거는 내가 의류를 어떻게 수납하느냐에 따라서도 어, 나에게 좋은 기운이 있고 나쁜 기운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액운 막는 의류 수납법에 대해서 제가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참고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우리가 이제 옷장이나 벽장은 보통 보면 수납 공간은 이렇게 풍수에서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흔히 봤을 때도 어, 내 운을 저축을 하는 저금통이라고 부려할, 이렇게 부를 만큼 굉장히 중요한 공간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수납 공간은 어, 내가 물건과 함께 나의 운을 이렇게 쌓아놓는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태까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생각을 하셨다면. 그리고 또, 어, 내 수납장이 너무나 어수선한 상황에서는 나에게 좋은 기운은 절대로 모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쓰지 않는 물건을 잔뜩 쌓아두면 우리가 음양의 기운을 봤을 때 음의 기운을 모아두게 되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도 어, 하락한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리고 어, 또 이렇게 수납 공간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거나 아니면 이렇게 우리가 느꼈을 때 휑한 느낌이 있죠. 이 느낌 또한, 이게 휑한 느낌이라는 거는 수납 공간은 제가 아까 모아둔다는 의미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휑할 경우에는 어, 나한테 재물이 사라진다. 그리고 나한테 특히나 저축의 운이 따르지 않는다. 좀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우리가 옷을 보관하는 옷이 아니라 그 어떤 곳이라도 보관하는 수납 공간은 내가 관리하는 거를 철저하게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수납 공간이 흔히 습기가 좀 이렇게 차면은 좋지가 않으세요. 습기가 차면 어때요? 물건 자체가 옷이라든가 모든 게 좀 이렇게 축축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좋은 운을 떨어뜨리는 그런 격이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어, 제습제도 좀 많이 쓰시고 자주 좀 이렇게 환기를 시켜 주셔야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흔히 아는 숯 이런 걸 좀 이용을 해서 옷장 속의 수납 공간 안에 공기도 좀 정화를 시키시고 깨끗하게 하시면 나한테 어, 좋은 운도 좋은 기운도 모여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먼저 이제 또 옷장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옷장이 어, 식구들이 뭐 아이들이 남자애도 있고 여자애도 있고 또 이제 부부가 사시다 보면은 이렇게 구분을 좀 해야 되는데 구분을 못하고 사시는 경우도 좀 많으시더라고요. 이럴 때는 남자와 여자를 나눠 봤을 때는 어, 여자는 어떻게 보면 물이라고 보셔야 돼요. 물의 기운으로 보셔야 되고, 우리 남성분들을 봤을 때는 좀 불의 기운이 강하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자가 쓰는 옷장은 <clears throat> 자연의 물의 기운이 좀 넘치는 어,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남자 옷을 함께 보관을 했을 때는 어, 남자가 가진 불의 기운을 좀 어떻게 보면은 꺼트리는 셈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옷장이 됐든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사람이 쓰든 어, 그런 옷장의 주인이 바뀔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 여자가 쓰던 옷장이다. 근데 이제 다른 분이 쓰셔야 된다, 남자분이 쓰셔야 된다 이럴 때는 그 옷장 문을 좀 이렇게 열어놓고 환기도 좀 시키시고 햇볕도 좀 쐬으시고, 그리고 한 사흘 동안 그 옷장을 좀 이렇게 말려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부득이하게 또 남녀가 같이 옷장을 같이 써야 할 상, 상황이다 그러실 때는 옷장에도 이렇게 위아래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옷장이 좀 많잖아요. 그럴 때는 남자분들은 상단을 좀 쓰시고 어, 여자분들은 하단에다가 내 옷을 정리를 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세요. 아셨죠? 그리고 또 이 중에서도 우리가 옷 중에서도 내가 가장 신경을 써야 되는 옷이 있다 그러면 어, 속옷이라고 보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내 속옷은 가장 안쪽에 내 몸을 휘감는 그런 옷이에요. 그래서 나한테 운을 굉장히 많이 영향에 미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속옷은 어, 음의 기운이 굉장히 가깝고 또 음, 음의 기운이 가까울수록 위로 올라갈수록 양의 기운이 좀 세요. 그래서 속옷을 보관할 때는 어, 좀 높은 곳에 어, 보관을 하시는 게 어, 가장 좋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근데 옷을 또 이렇게 세탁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옷을 집에서 세탁을 못하고 요즘은 세탁소에도 또 많이 간단한 것도 많이 옮기시 세탁소를 많이 맡기잖아요. 세탁소에서 옷이 세탁물이 다 깔끔하게 해서 올 때는 비닐이나 요즘 부직포 같은 것도 많이 이렇게 씌워서 오는데 어, 그 상태로 보관을 하시는 건 좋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세탁하고 온 옷들은 반드시 어, 그 비닐을 좀 벗기셔야 돼요. 왜냐면 비닐에 갖고 있는 성질이 어떻게 보면 불의 기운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 깨끗한 옷이 올 때는 좋은 기운을 갖고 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비닐을 씌워서 그대로 보관을 했을 때는 어, 비닐에 있는 불의 기운이 내 깨끗한 옷에 좋은 기운을 이렇게 태워버리는 그런 영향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옷장에 옷을 수납을 안 하고 뭐 이렇게 박스라든가 플라스틱 같은 그런 제품을 또 이렇게 많이 쓰시기도 하는데 웬만하면 그런 제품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역시나 플라스틱도 불의 기운이 강한 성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피하시고 어, 내가 좋은 소재의 어떤 옷을 담을 수 있는 상자라든가 그런 소품을 사신다 그러시면 어, 나무로 된 거, 어, 등나무 좋은 그런, 어, 환기가 잘 되는 그런 나무나 아니면 바구니 이런 종류의, 어, 환기 잘 되는 그런 바구니 그런 종류의 그런 것들이 좋으니까 그런 거를 좀 사셔가지고 옷을 보관하시면 가장 좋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옷을 사놓고 안 입는 경우도 많고 또 옷이 아까워서 입지도 않으면서 그냥 옷장에 보관하는 경우도 많아요. 버려야 되는데 버리지 않고 오랫동안 보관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내가 마음 먹고 옷을 정리한다 하신다면 옷을 버려야 할 옷이 분명히 나오잖아요. 그럴 때는 옷도 아무 때나 버리시는 게 아니고요. 날씨가 좋은 날, 맑은 날, 화창한 날에 옷을 좀 버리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어, 맑은 날에는 날씨에도 음의 기운이 있고 양의 기운이 있거든요. 그래서 날씨가 화창한 날, 양의 기운이 있는 날 내가 옷을 버릴 때는 입지 않은, 내가 잘 쓰지 않은, 입지 않은 그런 옷을 버리면 나한테 악연도 어, 모두 떨어지니까 그것도 알고 좀 계시고 옷을 좋은 날 옷을 좀 버렸으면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또 속옷을 정리를 할 때는 어, 어떻게 보면은 내가 입지 않은 속옷, 그리고 오래된 속옷 있죠. 뭐 일 년이 넘은 속옷 이런 거는 좀 과감하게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속옷을 버릴 때는 그냥 버리시는 게 아니라 종이나 신문지에 좀 싸서 그렇게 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버리는 게 좋고요. 속옷 정리를 하면 어떤 운이 있냐, 나에게 연애운도 좀 따르거든요. 그래서 나의 연애운이 좀 바뀔 수도 있으니까 속옷은 일 년이 넘은 속옷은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좀 종이에 싸서 깔끔하게 버리시면 좋으시고, 그리고 또 양복이나 겉옷 같은 경우에는 어, 웬만하면 어, 좀 오물이나 이런 거 묻지 않게끔 그 생활 쓰레기, 쓰레기랑 썩지 않게끔 잘 해서 분류를 해서 버리는 게 가장 좋으세요. 그러니 어, 어떤 옷이라도 어떤 물건이라도 내가 안 입고 안 쓰는 그런 것에도 분명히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은 어떤 기운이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용궁불사 신녀가 어, 내가 옷의 수납 방법에 따라서 액운을 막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오늘 방송 시청하시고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